헝그리앱 TV.
올 한 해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최고의 게임을 선정할 2015 대한민국 게임대상의 네티즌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. 본 투표는 게임대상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되며 11월 2일 오후 7시까지라고 합니다. 본상 온라인 부문의 후보로는 메이플 스토리2, 블랙 스쿼드, 클로저스가 올랐고요. 모바일 부문에서는 갓 오브 하이스쿨, 디즈니 틀린 그림 찾기 포카카오, 레이븐 위드 네이버, 마블 퓨처파이트가 수상 후보로 선정되었으며 PC, 비디오, 아케이드, 보드 부문에서는 룸즈 불가능한 퍼즐이 이름을 올렸습니다. 그리고 인기상 국내 부문 후보로는 갓 오브 하이스쿨, 레이븐 위드 네이버, 메이플 스토리2, 블랙 스쿼드, 클로저스가, 해외 부문에서는 뮤 오리진, 백발백중 포카카오, 오더앤카오스2 구원, 파이널 판타지 14가 각각 후보로 랭크돼 유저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티즌들의 온라인 투표 결과는 본상 선정의 20%, 인기게임상 부분 선정의 80%가 반영될 예정으로 대중들의 의견이 수상작 선정의 주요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중요한 투표입니다. 2015 대한민국 게임대상은 11월 11일 오후 5시 부산 벡스코 그랜드볼륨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과연 어떤 게임이 최고의 게임으로 선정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
헝그리앱 TV.